요한복음 8장 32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래요. 우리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는 그 자유, 창세기 타락하기 전에 자유가 있었고 타락 이후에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타락 이전에는 죄가 없는 자유였어요. 타락 이후에는 자유가 아니죠. 자기가 한마디로 혼돈과 무질서 속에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죠. 타락 이후에는 그렇잖아요. 왜? 진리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다시금 원창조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절대 좌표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그 하나님을 아는 자들로, 진리는 제가 그런 얘기했잖아요. 알레데이아, 헬라어로 알레데이아. 모형의 반대적 개념 실체 예수거든요. 예수. 그 말은 또 다른 말로 하나님 자신이죠. 하나님만이 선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영으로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셔서 보여준 것이에요. 구약에는 모든 모형들이 우리가 오늘 새벽에 여호수아, 예수와 예수를 모형하고 모세를 예수를 모형하고 있지만 이제 실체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빛이 되고 우리의 생명이 되어 주신 거죠. 그럼 우리가 예수 믿는 자의 그러면 복은 뭐냐? 예전에는 타락 전에는 참다운 선 안에서 자유였지만 타락 이후에는 선이 뭔지 모르는 혼돈과 무질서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성경은 소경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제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시고 빛 되시고 말씀 되신 예수가 오셨어요. 우리가 이제 예수를 아는 만큼 이제 우리가 원창조적 타락 전에 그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선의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얘기는 내가 선을 행할 능력입니다. 선을 행하면 너무너무 행복해요. 우리가 이 죄와 선을 분별할 수 있는 이 능력 얼마나 행복합니까?
돈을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할지라도, 아무리 권력이 높다 할지라도 진정한 선을 모르는 자들은 불행이죠. 그러나 우리의 최고의 복은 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우리가 순간순간 어느 것이 하나님 편이고 어느 것이 하나님 편이 아니라는 것을 모든 사건과 그 존재와 인생 속에 구별하면서 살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근심이 없죠. 왜? 죄를 벗어나는 그 진리는 우리 안에 참 평안을 주기 때문에, 참 생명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 선을 행할 능력을 내가 배우는 것입니다. 진리를 아는 실력을 내가 길러가는 것입니다. 또 내가 와서 말씀에도 한 구절 들음으로 내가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 그 자유로울 수 있는 내가 실력을 나 안에 쌓여져 간다는 것을 우리가 전제한다면은 예배를 빠뜨릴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대학 입시를 앞두고 특강, 다시 말하면 이 학원에서 지금 대학 입시에 대한 그 실력을 가르쳐 준다면은 돈을 내고 와야 되잖아요. 예배의 개념이에요. 아니, 금메달 딸 선수가 운동장에서 계속 훈련을 하는데 사실 국가대표 아닌 사람들은 사비를 내면서 배우잖아요. 우리 금찬이도 체육학과 가려고 그 강사를 특별히 써서 학생들이 한 달에 몇십만 원씩 내가지고 별도로 돈을 주면서 특수체육학과를 가기 위하여 공부했던 것처럼 우리의 예배의 말씀을 듣는 그 태도, 그 내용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 우리가 좀 더 진지하게 갖게 되면 예배가 훨씬 경건해지죠. 예배의 권위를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죠. 학생이 학생다워짐이 학교 생활이라면은, 학교 생활 속에서 그의 전 존재가 성숙된다면은 우리의 예배 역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 수준과 실력으로서 내가 자유로운 자로서의 그 내용이 내 안에 채워져 가는 그런 의미가 있다면은 또 하나님은 그런 의미를 두고 예배를 중요시 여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가 이 코로나 시국을 맞이해서 오늘 참석하신 우리에게 복이죠. 내가 이 예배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 어떤 규범화된 그 말씀이 이제 다시금 시간과 공간, 장소 속에서 어떻게 반응할 실력을 내가 말씀을 통해서 배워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실력이 안 쌓아지면 결국 나만 손해라는 것입니다. 내가 손해예요. 내가 반응을 못하니까. 내가 실력이 없으니까 넘어지는 거죠. 내가 실력이 없으면 하찮은 것에서 내 마음에 갈등이 생기고. 아니, 운전 실력이 없으면 사고 날 거 아닙니까? 우리의 신앙도 실력이 없으면 당연히 사고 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진리를 알지니 그 알기 위하여, 그 안다는 것은 영생이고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가 보낸 독생자 예수를 아는 거라고 사도 요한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잘 듣고 이제 시간과 공간 속에서 그 묵시가 이제 시간과 공간 속에서 펼쳐 보여질 때 말씀의 적용을 통해서 진실로 내가 이제 하나님의 그 진리를 아는 자로서의 말씀이 뒷받침돼야 그런 어떤 규범과 이런 어떤 율례들이 말씀을 통해서 뒷받침돼야 우리가 이제 그 삶의 여정 속에서 이겨내고 또 그 자체가 삶이 또 다른 나에게 훈련이 되어서 우리의 수준이, 우리의 실력이 어떤 환경, 어떤 조건에 있다 할지라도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로운 자로서의 참 평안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물론 이제 이 일은 예수가 중심이에요. 그리고 내 안에 돕는 성령이 도와주십니다. 근데 이 성령은 여전히 말씀과 함께 나를 도와준다는 거예요. 진리의 영으로서 파라클레토스, 실제적이고 주도적이고 원동력이 되어주시고 대표적으로 역사하신데, 들어진 말씀이 있을 때 성령이 모자이크처럼 성령이 내 안에 들어있는 말씀을 들어 쓰신다는 거예요. 조명을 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자리에 우리 참석한 우리 존재 자체가, 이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며 은혜이고 내가 진리를 알 수 있는 그 삶의 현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말씀에 듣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진실로 실력자로서 여러분들이 요소 요소에서 진리를 아는 자로서의 참 자유로운 신앙의 참 평안을 누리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